안녕하세요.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입니다. 오늘 기아 소울 1.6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2012년 2011년 10월입니다. 14만 7천 킬로 블랙 오토 휘발유 차량입니다. 여기 빨간색 아니고요. 블랙 차량, 검정 차량입니다. 이 차의 장점 완전 무사고 차량, 보험이력 없고요. 영원 내비 후방 카메라 커팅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전면부고요. 조수석 방향, 후측면, 옆면, 뒷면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. 키로수 14만 킬로입니다. 시트 상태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. 네, 휠과 타이어 상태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기아 소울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. 한 달에 2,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 신한손해보험 14만 7천 킬로고요. 단순 교환도 없고요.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아 소울 디럭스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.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.수입차싸게사기.com 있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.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소울 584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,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